오늘도 하나님 말씀 함께 대하게 되어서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사야서 39장 6절 7절입니다. 보라, 날이 이르리니 네 집에 있는 모든 소유와 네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둔 것이 모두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남은 것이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또 네게서 태어날 자손 중에서 몇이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아멘. 오늘은 여호와는 구원 41번째로 기적 이후라는 주제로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우리의 삶에는 시도 때도 없이 어려운 일들이 닥칩니다. 이 땅은 죄로 말미암아 또 사단의 영역 안에 있고, 그래서 모든 일들이 우리 마음과 뜻대로 되어진 것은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기 때문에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님을 우리가 의지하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 이것이 훈련입니다. 우리 주님이 왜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실까? 이미 십자가에서 다 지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매일 겪는 그 모든 현장의 일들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도와주심으로 우리의 삶이 주 안에서 은혜와 평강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오늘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것들을 주님께 내려놓고 위기의 때는 기도한다고 그랬고, 기도하되 감사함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이 이루실 것들을 우리는 바라보면서 찬양하면서 기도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믿음입니다. 개인적으로 최고의 위기인 죽음의 문턱에서, 그리고 나라적으로 가장 위험한 전쟁의 위기에서 주님께서 건져주신 기도는 가장 큰 힘입니다. 기도는 보이지 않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이고, 우리의 생각뿐만 아니라 사단의 모든 악한 궤계들도 주님께서 다 주님이 무효화시키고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런 능력이며 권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오라 라고 주님은 그렇게 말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실 그 은혜를 향하여 나오라. 그래서 개인적인 문제나 국가적인 문제나 가정적인 문제나 모두 다 주님 앞에 맡길 수가 있고, 우리 주님이 응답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음으로 기도하고 나가는 것이에요. 39장은 히스기야의 병에서 나음을 입고 난 다음에 그 히스기야가 나았다, 죽을 병에서 나았다, 불치병에서 나았다라고 하는 그런 소문을 듣고 이 바벨론에서 사절단을 보내왔습니다. 그럴 때 히스기야가 교만하여 자기의 그 자랑이 나중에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게 되는, 그리고 바벨론으로 모두 빼앗기게 되는 그런 말씀으로 그가 징계를 받게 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 기적 이후 정말 놀라운 기적을 본 다음에 우리의 삶이 어떻게 돼야 될지를 우리에게 말해줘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사는가, 늘 주님 앞에 서지 않으면 우리는 언제 넘어질지 모릅니다. 이 히스기야의 상처에 이사야를 통하여서 무화과 열매를 즙을 가져다 놓음으로 그가 낫게 되었습니다. 치유가 되었어요. 또한 그 징조로 하나님께서 해가 이미 지나간 그 그림자를 거꾸로 돌려서 10도나 뒤로 물러가게 하는 초자연적인 기적은 앗수르 대군의 이 승리와 함께 멀리 이웃들에게 퍼졌습니다. 그래서 그 많은 나라에서 도무지 그 많은 다른 나라들은 다 패했는데 어떻게 조그만한 유다가 그 대군들 앞에서 그들이 나라를 지켜내고 승리할 수 있었는가? 또 어떻게 죽을 병에서 건짐을 입었는가? 라고 하는 그런 일들을 가서 보아야겠다. 무슨 전략으로 승리를 했는가? 어떤 의사가 어떤 약으로 치료를 받았는가? 라고 생각하면서 그들이 예물들을 쌓아서 이 승리를 축하하고 또 병문안을 같이 왔어요. 역대하 32장 22절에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와 예루살렘 주민을 앗수르 왕 산헤립의 손과 모든 적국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사 사면으로 보호하시매. 그래 하나님께서 나라를 지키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가정을 지키시고 우리의 경계들을 주의 이름으로 우리가 지키도록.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나만 내 영혼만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의 방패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선교지까지 온 열방까지 더 풍성해지고 깊어지고 또 넓어지도록 그렇게 기도에 우리의 권세들을 사용을 해야 돼요. 또 여러 사람이 예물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와서 여호와께 드리고 또 보물을 유다왕 히스기야에게 드린지라. 이후부터 히스기야가 모든 나라의 눈에 존귀하게 되었더라. 누구도 관심하지 않았던 작은 나라의 왕인데 그 대국 앗수르의 군대가 패전하고 떠나갔다라고 하는 그 소식 때문에 그 히스기야는 아주 존귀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히스기야의 잘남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것이죠.
이와 같은 기적을 맛보고 우리는 믿음이 점점 좋아져야 될 텐데 그 특별한 기적은 또 다른 기적이 아니면 우리는 더 앞에 있는 것들은 잊어버리게 되는 것이에요. 히스기야가 인생의 큰 기적을 보았으나 감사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지 않고 오히려 교만하였다. 이것이 그가 믿음에 기도하는 사람의 모습이었고, 그래서 우리에게 항상 경계하는 것이 바로 교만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죠. 역대하 32장 24절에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므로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고 하시고 또 이적을 보이셨으나, 그래 하나님께서 전쟁도 또 이 질병도 치료하고 기적들을 다 보여주셨잖아요. 그런데 히스기야가 마음이 교만하여 그 받은 은혜를 보답하지 아니하므로 진노가 그와 유다와 예루살렘에 내리게 되었더니, 우리는 잠 못 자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이루어진 것들에 대해서는 그냥 간단하게 그렇게 지나가는 우리의 마음들을 지금 히스기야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서 받은 은혜를 보답하지 아니함으로, 그래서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인데 라고 생각하고, 또 나는 정말로 어느 누구도 경험하지 못한 이와 같은 큰 기적, 해가 뒤로 물러가는 초자연적인 그런 기적을 하나님이 내 기도에 그리고 내 생명을 지금 유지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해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누가 나와 같은가, 그런 마음속에 있는 것들이죠. 모든 사람이 히스기야를 찾을 때 히스기야는 특별한 존재가 되었고, 그리고 저 멀리 있는 신흥 바벨론에서도 사절단을 보내어서 위상이 아주 커진 것이죠. 오늘 본문 이사야 39장 2절에 히스기야가 사자들로 말미암아, 바벨론에서 온 사자들이에요. 기뻐하여 그들에게 보물창고 곧 은금과 향료와 보배로운 기름과 모든 무기고에 있는 것을 다 보여주었으니, 히스기야가 궁중의 소유와 전 국내의 소유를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는지라. 얼마나 어리석은가. 우리가 생각할 때는 어리석지만 그는 그 나름대로 생각이 있을 거예요. 이 나라가 작지만 알차다라고 하는 것이고, 튼튼하고 장래에도 소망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심어주기 위한 것이죠. 그러니까 조그만 나라가 저 바벨론과 함께 어깨를 맞대며 파트너가 될 수 있고, 상호 협력 관계로 언약도 체결할 수 있고, 그와 같은 그런 대등한 능력을 가진 나라다. 작은 고추가 맵다 그 말이죠. 그걸 지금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히스기야는 이 신흥 강대국과도 세상 패권을 나누고 같이 지금 정사를 나눌 수 있는 그런 동맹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심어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보물들을 다 보여주었어요. 4절에 보니까 이사야가 이르되 그들이 왕의 궁전에서 무엇을 보았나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그들이 내 궁전에 있는 것을 다 보았나이다. 내 창고에 있는 것으로 보이지 아니한 보물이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그래서 그가 하나님 앞에서 말하지 않고 이 모든 일들을 우리는 일에나 말에나 뭘 하든지 주님 무엇을 원하십니까? 라고 사절단을 만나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는 항상 먼저 주님 앞에 의뢰하고 주님의 뜻을 듣는 것이 중요한데 왕은 왕으로서 그냥 그렇게 직무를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절제하기란 얼마나 어려운가. 내가 가진 것들을 보여주고 싶어하는 자랑. 그래서 이와 같이 겸손은 하늘의 별을 따는 것처럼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 본성에는 지금은 가만히 잠잠하고 있지만 언제든지 환경만 바뀌면 우리도 다 갑의 위치에 서게 되고 우리도 다 교만하여서 다른 사람을 무시할 만한 그런 우리의 속에 있는 그 육체 사람들이 살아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날마다 그리스도와 함께 지지 않으면, 죽지 아니하면 우리는 이와 같이 교만해질 수 있는 환경들이 있습니다. 사단이 자기 지위를 높여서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북극 집회 위에 그 자기의 모든 존재를 높이려고 교만한 마음을 품었다가 그가 하나님 앞에 내 쫓겨남을 당한 것처럼, 그래서 이와 같이 보물을 하나도 보인 것이 없다라고 할 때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이사야에게 임하여서 전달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이에요. 6절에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 집에 있는 모든 소유와 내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둔 것이 모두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남을 것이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자, 나라가 이 쌓아놓은 모든 보물들 자랑하였는데 다 날아가고 빼앗기고 손에 남는 것이 하나도 없이 다 소유들이 옮겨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내가 친하기 위하여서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그랬는데 내일의 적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국고까지 다 열어서 마음까지 내놓았는데 배반하는 사람, 배반하는 나라, 이것이 세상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세상의 것들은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이 일은 100년 뒤에 일어나게 되어, 그리고 이 보물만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7절에 또 내게서 태어날 자손 중에서 왕족들이죠.
몇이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사로잡혀 가서 왕의 후손이 가서 환관이 된다라고 하는 이런 저주의 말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적 맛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적 이후에 하나님 앞에 본심, 초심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고 그렇게 섬겨나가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자가 위경에서 건짐을 받는데, 그러면 사람들을 다 믿지 말라는 것인가? 믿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뢰하면서 그 사람들을 향한 그 마음의 중심을 항상 가지고 하나님께 가지고 우리가 지혜롭게 대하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맞추어서 나갈 때, 그리고 그 일 관계들을 기도하면서 관계들을 맺어나갈 때 우리가 더 신뢰할 수가 있고 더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고, 후회가 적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히스기야는 지금 자기 자신이 기적에서 병에서 치유받으니까 얼마나 새로운 삶이잖아요. 전쟁이 끝나고 그 18만 5천 명이 죽고 남겨놓은 것들을 가져왔을 때 얼마나 쌓을 것이 없도록 갑옷과 무기들이 또 있겠어요? 여러 가지들을 보면서 그의 마음이 교만해졌다라고 하는 것인데, 그래서 이와 같은 장래에 자기의 후손과 나라의 그 모든 보물들이 다 빼앗긴다는 것은 결국 나라가 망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의 말을 보면 그가 지금 상태가 어떤지 영적 상태를 알게 돼요. 8절에 보니까 말하기를 그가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당신이 이른 바 여호와의 말씀이 좋소이다 하고 또 이르되 내 생전에는 평안함과 견고함이 있으리로다 하니라. 내 살았을 때, 나 살아있을 동안에 평안함이 있고 안전이 있으면 감사하다라고 하는 것으로 그렇게 해요. 과거 같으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와 같은 말을 듣고 하나님께 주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회개하면서 이 모든 저주들을, 이 모든 것들을 걷어가시도록 그렇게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될 것이 올바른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는 것이죠. 하나님이 계획을 하셨을지라도 기도할 때 하나님 바꾸신 것들을 우리는 많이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아모스를 통하여서도 또 스가랴를 통하여서도 하나님 말씀을 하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너무 유다가 연약하고 어립니다. 주님, 이 재앙들을 막아주세요라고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여러 번 바꾸신 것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에게 가정에 또 삶에 혹시 이와 같은 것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주님 앞에 나가서 모든 비극 가운데 위기 가운데 그런 말씀 가운데서도 기도하지 않는 것, 이것이 이제 히스기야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어요. 구원을 맛보고 교만하게 되고 모든 것이 자신에게 맞추어졌을 때 그것이 비극이다라고 하는 거죠. 이사야 39장, 이것은 바로 암울한 모습으로 비록 전쟁에는 막아냈고 나라는 보호되었고 또 자신의 병에서 치료받아서 15년을 더 살게 되었지만 그 내용은 암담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제 40장부터 66장까지 새로운 하나님의 그 위로의 말씀으로 다가오게 되는 이 내용을 보게 되었어요. 나는 은혜를 받고 그 은혜를 잘 기억하고 있는지, 벌써 우리가 연말을 맞이하지만 여기까지 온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였던 것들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나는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고 있는가, 우리는 잘 모르지만 얼마나 순간순간 사람들에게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모습보다는 내 생각과 뜻대로 행하는 것들이 많은지, 오늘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은혜고 자기를 돌아볼 수 있는 것이 감사이고 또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맡길 수 있는 것이 은혜의 축복인 것을 보면서 은혜가 일평생 우리 안에서 왕노릇하는 그런 겸손하고 온유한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셔서 우리의 삶을 잘 결산하는 심은 대로 좋은 풍성한 열매들을 거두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